여러분, 벌써 2월도 다 지나가고 길고 긴 겨울도 끝이 보이는데요. 3월부터는 드디어 봄이 찾아온다고 하는데 봄 하면 가장 떠오르는 아우터는 바로 가디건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세터의 8호 가디건을 소개해보려 합니다. 세터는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세터만의 독보적인 감성을 잘 담아내고 있는 브랜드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추천해드리는 8호 가디건에도 그 감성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저는 세이지 그린 컬러를 착용했는데 은은한 감이 넘치는 컬러가 더욱 봄에 잘 어울리는 것 같죠? 그리고 코튼 부클 소재가 포근한 느낌을 주어서 봄과 더 잘 어우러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왼쪽 가슴에 새겨진 세터의 자수 로고가 감성을 한껏 더 올려줍니다. 저는 오늘 이너로 화이트 롱슬리브를 입고 팬츠는 플레어 데님 팬츠를 입어준 다음 그 위에 8호 가디건을 걸쳐주고 거기에 세터의 볼캡으로 캐주얼한 무드를 한 스푼 정도 더 담아줬는데요. 간단한 스타일링인데도 불구하고 8호 가디건 하나로 룩의 포인트까지 확실한 코디가 완성되더라고요. 스타일링에 따라서 캐주얼한 무드부터 포멀한 무드까지 연출이 가능한 아이템이라 활용성이 더욱 좋은 제품이지 않나 싶습니다. 올봄 가디건은 세터의 8호 가디건으로 감성까지 챙겨보는 봄을 맞이해보시면 어떨까요?